안녕하세요. 정도한격투기티비의 정도한입니다. 네, 오늘 제가 아주 유명한 여자 선수분을 모시고 왔습니다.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M.O.B 트레이닝 센터의 김소율이라고 합니다.
오늘 김소율 선수분과 기술 하나 배우고요. 그리고 제가 mma 스파링을 신청해서 mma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혹시 오늘 어떤 기술 알려주실 건가요?
오늘 제가 주로 쓰는 태클 들어올 때 길로틴 초크와 손싸움하면서 훅 맞추는 그런 팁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제가 복싱이 많이 부족한 편이라 요새 복싱을 연습하고 있는데 저는 공격적으로 먼저 공격하는 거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렇게 들어가다가 카운터로 잽이나 투에 걸려서 많이 맞습니다. 킥복싱은 킥이 있어서 거리를 잡을 수 있지만 복싱은 아니니까요. 그래서 생각을 한 게 패딩을 조금 더 신경 쓰는 건데요. 이런 식으로 서로 거리를 맞추고 있다가 상대방 잽이 나온 타이밍에 빵! 빵! 투 아니면 하나, 둘, 셋, 빵, 빵! 훅으로 걸어줍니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간단하죠? <laughs> 두 번째는 길로틴 초크인데요. 먼저 대치 상황에서 상대방이 태클이 들어올 때 이렇게 목이 바깥쪽에 있는 상태에서 강하게 들어오면 제가 손을 넣고 엘보만 올려줘도요, 이렇게 탭이 옵니다. 근데 상대방이 너무 좋은 타이밍으로 오면 저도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 넘어졌어요. 제일 좋은 거는 제가 이 안쪽 그립을 잡았으면 너무 좋지만 제가 이미 등이 땅에 닿았기 때문에 잡아주고 이 상태로 멈춰줍니다. 그럼 이 사람은 목도 빼려고 하고 엉덩이도 들릴 거고, 네, 저를 이렇게 누르려고 할 거예요. 그럼 저는 이쪽 발로 살짝 차주면 돼요. 그럼 이 사람이 근데 넘어지려고 하지 않아요. 그럼 저는 오면서 저를 네, 이렇게 하려고 할 거예요. 그렇지만 한 번 넘어갔기 때문에 이쪽에 사이에 있는 공간으로 저는 팔을 잡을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다시 스윙.
네.
자, 일 라운드 소감 말씀해 주세요.
어, 너무 빠르고 되게 공격적이어서 좀 무섭고요. 근데 마지막에 약간 타이밍 알아서 다음 라운드는 좀 grappling 한번 섞어보려고요.
네, 일 라운드 소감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일 라운드 소감. <clears throat> 정도한 관장님은 일 라운드였다. <laughs> 제가 이 라운드에 열심히 저의 부족한 grappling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제가 이렇게 탈탈 털렸는데 이쁘게 생긴 외모와 달리 엉망입니다. <laughs>
좋아요. <laughs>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 이렇게 새로운 체육관 오게 돼서 여기서 운동을 하니까 기분도 새롭고 저의 인플루언서 선배님이신 Jungdohan 관장님과 촬영해서 좋았습니다.
네, 소율님도 유튜브 하시잖아요.
네네.
네.
소율 정율 대율 티비의 김소율입니다. <laughs> 아, 민망하네요.
주로 어떤 게 올라오나요?
<laughs> 주로 저의 일상, 지금은 큐 앤 에이 올라오고요. 사실 하고 싶은 게 많은데 너무 좀 잡다해질까봐 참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조만간 많이 올릴 테니까 저, 저희 쪽 채널도 많이 구독해주세요.
네, 소율님 채널 가셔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